성격 유형은 업무 능력과 관계가 있을까요? 나다움과 상황 두 가지 요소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예요. 몸이 힘든 게 아니라 가슴 설레이고 그 일하면 되게 좋아하는 일이 있어요. 그걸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홍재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의 성격 유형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나 자신의 성향을. 그렇다면 나의 성격 유형이 과연 업무 능력과 잘 연결되는지, 내가 성격 유형을 어떻게 잘 발휘해야 누구나 인정해주는 일잘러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성격 유형은 업무 능력과 관계가 있을까요? 성격 유형 자체가 업무 능력과 관계가 있을까요? 다른 사람보다 이 유형은 훨씬 더 업무 능력이 뛰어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자, 어려운 질문이죠. 성격 유형 자체는요, 업무 능력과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업무 환경은 성격 유형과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자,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즉흥적인 업무를 요구하는 상황에서 에너지 방향이 밖으로 가 있는 외향형과 에너지 방향이 내부로 와 있는 내향형 중에서 어떤 유형이 훨씬 더 자신의 능력을 잘 발휘할까요? 즉흥적인 업무 처리를 해야 될 상황이에요. 자, 에너지 방향이 밖으로 가 있는 외향형들이 자기 능력을 잘 발휘하겠죠. 자, 또 다른 상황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장시간 오랫동안 한 장소에 앉아서 집중하고 또 집중하고 그런 집중력이 필요한 업무 환경, 그런 상황에서는 외향형과 내향형 중에서 어떤 성향이 더 능력을 잘 발휘할까요? 네, 맞습니다. 내향형이죠. 내향형이죠. 이것처럼 성향 자체가 업무 능력과 관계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성향별로 선호하는 업무 환경이 있듯이 이 업무 환경 속에서는 어떤 유형이 조금 더 자신의 능력을 잘 발휘할 수 있을지는 관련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뭐냐면 자기 자신을 누구보다 잘 알고 내가 빛날 수 있는 환경을 스스로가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나다움과 상황 두 가지 요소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예요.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인 피터 드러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장을 위해서는 자신에게 잘 맞는 조직과 업무를 찾아야 한다. 이를 위한 가장 기본적인 질문은 나는 어디에 속해야 하는가이다. 지금 여러분들은 자신의 성향이 잘 발휘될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 있나요? 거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누구보다 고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성향이 잘 발휘되고 아, 이 사람 업무 능력 뛰어나 라는 말을 듣고 싶다면 세 가지를 지키십시오. 첫 번째, 먼저 나다움을 파악하세요. MBTI 성격 유형이 나다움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아, 나는 이런 성격 유형이야. ISTJ야. 그럼 나는 굉장히 책임감이 있고 어떤 정해진 그런 일에 있어서 꼼꼼하게 잘하는 유형이구나. 이렇듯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자신에게 적합한 환경에서 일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는 거예요. 아, 내 유형을 살펴보니까 이런 공통적인 특징이 있네? 이 유형들은 조금 관료적인 집단보다는 유연한 환경에서 일하는 게 훨씬 더 자기 능력을 잘 발휘한다고 하는데 내가 그런 환경 속에 있나? 라는 것들을 누구보다 먼저 자기 자신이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또 안타깝게도 그런 환경에 있지 않을 수 있죠. 자, 그래서 세 번째, 만약 자신과 적합하지 않은 환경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것들을 대처할 수 있어야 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성향이 잘 맞지 않는 환경에 있다 라고 한다면 바로 옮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환경 속에서 적응해야겠죠? 자, 나 자신에 대해서 끊임없이 탐색하는 거는 유지를 하면서요, 지금 상황에, 지금 나한테 처해진 환경에 어떤 업무 능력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개발할 수 있어야 돼요. 개발한다는 거는 나의 단점을 알고 있다는 얘기죠. 나의 성향을 알고 있다면 단점과 장점을 알 수 있을 거예요. 단점 부분을 보완하고 이 현재 상황에서 충분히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나한테 가장 적합한 상황을 창출할 수 있게끔 노력하셔야 돼요. 뭐 환경을 바꿀 수도 있고, 또는 내가 그 환경에 적응할 수도 있고, 또는 나의 부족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다른 유형의 구성원들과 함께 일하는 방식, 이런 것들도 충분히 찾을 수 있겠죠. 이 고민을 누구보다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근데 저 잘 모르겠어요. 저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아니, 너무 근본적인 질문이죠. 성격유형 검사만 가지고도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아요. 자, 이럴 때 제가 하는 얘기는 그러면 이것저것 해보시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저것 하다 보면, 시도하다 보면은 가슴이 막 뛰는 그런 장소가 있어요. 몸이 힘든 게 아니라 가슴 설레이고 그 일하면 되게 좋아하는 일이 있어요. 그걸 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경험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성격유형 검사도 해보고 이것저것 경험도 해보시고요. 그렇다면 나의 성격 유형을 알고 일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그래서 요즘에 회사들도 이런 노력을 참 많이 하죠. 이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직원 채용 시 MBTI 성격유형 검사를 많이들 하시거든요. 성격유형 결과만으로 판단해도 될까요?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린 이유를 아시겠죠? 성격유형 결과만으로 판단하는 건 사실 한계점을 갖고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본 기사인데 직원 채용하는데 특정 MBTI 성향은 지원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올렸던 공고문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떤 유형인가 봤더니 예외인 유형들이 있었어요. ENTJ, ESFJ 분들은 지원 불가입니다. INFP, INTP, INTJ 분들은 지원 불가합니다. 자, 이렇게 단정 짓고 판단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MBTI 검사 결과는 하나의 참고자료로서 활용해야지 이것만 가지고 한 사람을 판단하는 건 너무나 사실은 한계점이 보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은요, 타고난 성향이 있지만 자라온 환경에 따라서 얼마든지 INFP도 외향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INFP도 좀 더 현실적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조금씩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사람 다 다릅니다. 16가지 유형으로 공통된 부분들을 참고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성향과 함께 그 사람이 자라온 배경도 같이 볼 수 있어야 되고, 성향과 함께 우리 회사에, 우리 공간의 업무 환경도 함께 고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영화 관상의 마지막 장면 보면 송강호 배우가 이런 말을 합니다. 유명한 관상가죠. 관상만 봐도 그 사람의 운명을 알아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말을 합니다. 파도만 보고 바람은 보지 못했네. 그 사람의 관상만 보고 주변의 환경, 시대는 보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성향만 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자란 환경과 우리 회사의 상황도 같이 볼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이죠. 제가 좋아하는 문구인데요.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쉽게 너무나 빠르게 성향만으로 사람을 파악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더, 대신 MBTI 성격 유형은 하나의 참고 도구로서 충분히 유용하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효과적일 것 같아요. 자, 책 오늘도 우리가 성장하고 있습니다에 보면 제가 저자로 된 책인데요. 의식하지 않으려고 해도 자꾸 비교하게 되고 또 초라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럴 때면 나 자신에게 얘기합니다. 그와 나의 삶은 다르니 나답게 살아가면 되는 거야. 나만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의 기준으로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각자가 자신의 방향으로 달리면 모두가 1등입니다. 자, 여러분 모두는 온리원 1등이 될 수 있어요. 나의 MBTI 성격 유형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내 주변에 일하고 있는 환경은 어떠한지, 이것들을 함께 나와 상황을 함께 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 모두는 온리원으로서 충분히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겁니다.